성매매 예방관리. 이번 시간에는 성매매 예방관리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매매의 개념과 구조에 대해 살펴보고, 이어서 날로 변화하고 진화하는 성매매 산업과 성매매 관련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성매매 대안 그리고 실천 방안에 대해 인식하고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차시는 성매매 예방관리 시간으로 오늘은 성매매의 개념과 구조에 대해 알아보고 성매매 산업과 성매매 관련법, 그리고 성매매 예방관리를 위한 대안 및 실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에 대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학습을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은 성매매의 개념과 구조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성매매 산업과 성매매 관련법, 그리고 성매매 예방관리를 위한 대안 및 실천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매매란 불특정인을 상대로 금품이나 그 밖의 재산상의 이익을 수수하거나 수수하기로 약속하고 성매매 행위를 하거나 그 상대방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영업으로 성매매 알선 등 행위를 한 사람, 성을 파는 행위를 할 사람을 모집하고 그 대가를 지급받은 사람, 성을 파는 행위를 하도록 직업을 소개, 알선하고 그 대가를 지급받은 사람에 해당하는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신자유주의와 자본주의 시장경제의 원리에 의거하여 성은 이윤 증대를 목적으로 상업문화에 이용되면서 상품화하고 있는데요. 순결 이데올로기, 남성 성욕 신화, 성녀, 창녀 이분법 등 왜곡된 성인식과 여성의 낮은 사회, 경제, 문화적 지위, 빈곤의 여성화, 임금 격차 등의 성차별적 사회구조가 성매매 산업을 부추기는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신자유주의는 성매매를 여성 개인의 선택으로 포장하였으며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성착취를 자유로운 거래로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매매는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형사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이십 대 여성 사 점 일 퍼센트가 성매매업소에 종사하고 있으며 일일 성매매업소 이용자 삼십만 명에서 칠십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한 성매매 산업 규모는 이십사조로 지디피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높은 편입니다. 이공삼공 세대는 성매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청춘 리포트 조사 결과 남성의 경우 절반 이상이 성매매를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돈을 주고 성관계를 맺은 적이 있다고 응답한 남성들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술을 마시다 친구 또는 선후배와 방문했다, 혹은 군입대, 생일 등을 기념하고자 직장 생활에 필요해 동료들과 방문했다를 꼽았습니다. 호기심에 혼자 찾아갔다고 답한 인원은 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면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칠십 명을 조사한 결과 남성들이 돈을 주고 성관계를 맺은 것에 대한 질문에 이해할 수 없다는 응답이 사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하였으며 남자친구 혹은 남편의 성매매 중 용인할 수 있는 형태가 있다는 질문에 어떤 경우에도 용인할 수 없다는 응답이 오십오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남자친구 혹은 남편의 성매매 사실을 알게 된다면 관계를 끝내겠다고 응답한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였으며 성매매 특별법에 관한 의견으로는 처벌해야 하나 법 개선이 필요하다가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는 서울 경기 지역 성매매 경험이 있는 가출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처음 성매매를 하게 된 계기로는 잘 곳이 없어서가 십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배가 고파서, 강요에 의해서, 돈을 벌고 싶어서 등의 이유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또 가출 뒤 가장 힘들었던 점으로는 돈 문제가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우울, 불안, 좌절, 가족 문제, 일자리 구하기 등의 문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의 성매매 피해 청소년 교육 등 연차 보고서에 따르면 최초 성매매 피해 평균 연령은 십육 점 일 세로 성매매 피해 연령도 점차 낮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성매매 여성 중 오십육 점 칠 퍼센트는 아동학대를, 사십일 점 팔 퍼센트는 성폭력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성매매 관련 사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교수로 재직 중이던 제이씨는 휴대폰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성매매를 하면 십이만 원을 준다며 중학생인 K양을 인근 노상으로 불러냈습니다. 이후 K양을 승용차에 태운 뒤 가기로 약속했던 숙박시설이 아닌 인적 없는 공사 현장으로 향하였고, 겁을 먹은 K양이 돈을 돌려줄 테니 돌아가자고 했지만 J씨는 K양을 수차례 때린 뒤 강간하려고 했습니다. 군 복무 중 마지막 휴가를 나온 A씨는 자신의 여자친구 집에 찾아갔습니다. 당시 여자친구는 실종 신고된 가출 청소년 B양과 함께 지내고 있었으며 A씨는 이 사실을 알고도 경찰서에 신고하지 않았고 담배 심부름을 시키는 등의 목적으로 B양을 이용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B양이 A씨의 렌터카를 운전하다가 사고를 내자 차 수리비를 조건 만남으로 해결하도록 했습니다. B양이 이를 승낙하자 A씨는 휴대전화 채팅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 성매수자를 구해줬습니다. 가출 청소년 H양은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우연히 사십 대 남성인 K씨를 만났습니다. K씨는 지낼 곳과 핸드폰을 구해주겠다, 성매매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했고 H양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K씨와 그의 친구들은 성구매 남성을 구해 H양을 만나게 했으며 그들은 H양이 벌어온 돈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H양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H양은 수사기관에 아픈 날을 제외하고 거의 매일 빠지지 않고 성매매를 했다. 바다에 놀러가고 싶다고 했지만 K씨 등이 들어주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고등학생인 L양은 친구 A양을 통해 땡땡톡이라는 채팅 앱을 알게 됐습니다. 어느 날 L양이 부모님과 심하게 다투고 집을 나왔고 늦은 시간 친구에게 연락할 수가 없어서 채팅 앱을 켰습니다. 채팅 앱에 로그인해 들어가자마자 L양이 느끼기에 다정한 쪽지들이 수십 개 쏟아졌습니다. L양은 그중 제일 착해 보이는 사람 한 명과 연락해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사례들 잘 보셨나요? 이들 사건은 아동 청소년 성폭력 범죄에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그루밍 수법에 의한 성폭력으로 분석되는데요. 그루밍이란 성착취 행위를 수월하게 하고 범죄의 폭로를 막으려는 목적으로 대인관계 및 사회적 환경이 취약한 대상자를 상대로 신뢰를 쌓거나 성적 가해 행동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통제와 조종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한민국 한 해 성매매 규모는 육조 육천억 원으로 커피 판매 시장 규모 육조 사천억 원과 비슷한 규모라 할 수 있는데요. 이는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성산업이 음성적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아마 밝혀진 것보다 그 규모가 더 크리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성매매 시장의 구조와 특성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요는 성매매 시장에서 성적 서비스를 구매하는 사람을 말하며, 공급은 성매매 여성, 성착취 피해자 등을 말합니다. 유통에는 성매매를 통해 즉 간접적으로 이득을 얻는 모든 개인과 집단을 지칭하는데요. 포주, 인신매매업자, 알선자를 비롯하여 구매자나 성매매 여성을 실어 나르는 택시 운전기사들, 성매매 알선 행위를 묵인하는 호텔, 숙박업소, 범죄 집단과 유착 등 수많은 사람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최근 노래바, 마사지방, 휴게텔, 키스방 등 위장형 성매매업소들이 점차 다양해지고 알선업자의 영업수법이 지능화, 조직화되고 있는데요.
성매매 알선업자들 또한 새로운 인터넷 환경에 적응하고 시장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나 다양한 유형의 에스엔에스 계정과 연동을 시도하고 있으며 성매매에 대한 간접적인 메시지를 주는 키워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료 결제 및 불법 광고를 통해 수익 구조를 확대하거나 기업형 앱을 운영하는 등 새로운 수요 창출을 위한 업종의 다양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범죄 흐름 및 수익 구조를 나타낸 것으로 경찰은 성매매업소와 도박 사이트 광고가 디지털 성범죄 산업의 핵심적 자금줄로 보고 있으며 인터넷 이용자들의 촬영 및 유포 행위가 산업을 지탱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전업형 성매매 집결지는 마흔두 곳으로 한 곳당 평균 사십사 점 오 개 업소가 영업 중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국내 성매매 시장 규모는 삼십 조에서 삼십칠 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가 발표한 이천십육 성매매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 인당 평균 성구매 횟수는 팔 점 사육 회, 반복 구매자 비율은 팔십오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최초로 성구매를 경험하게 된 동기를 묻는 질문에는 호기심에라는 답변이 이십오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군 입대 등 특별한 일을 앞두고 등의 답변이 뒤를 따랐습니다. 이는 성구매를 허용하는 주변 사람들의 인식과 사회적 분위기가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사회는 방송, 인터넷 영상, 광고, 게임 등 대중문화에서 여성의 성을 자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여성의 성상품화, 차별, 배제를 용인하는 남성 중심적 조직문화 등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요. 또한 다음과 같이 성매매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잘못된 통념들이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을 사는 것이 아닌 인간에 대한 지배감, 우월감을 사는 행위라 볼 수 있으며 이는 착취에 해당합니다. 즉, 이십 세기 노예제 폐지를 반대하던 사람들의 논리처럼 거래를 핑계로 폭력과 착취를 정당화하기 위한 질문일 뿐입니다.
이제는 성구매를 정당화하는 질문들은 근절해야 하며 불평등한 사회구조를 해체하여 성평등 사회로 바뀌어야 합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정치적, 외교적 필요성에 따라 여성에 대한 성착취를 묵인해 왔는데요. 일제시대 공창제를 시작으로 성매매가 이루어졌으며 천구백오십 년대 미군을 상대로 한 기지촌이 확산되었습니다. 정부는 천구백육십일 년 윤락행위 등 방지법이 제정되었으며 천구백칠십 년 이후부터는 백사 개 특정 지역에 적선지대를 지정해 성매매 영업을 가능토록 했습니다. 이천 년 군산 대명동 화재 참사, 이천이 년 군산 개복동 화재 참사는 성매매 현장에서 일어난 참혹한 죽음을 계기로 여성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성매매 방지법 제정의 필요성을 제기한 대표적 사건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를 계기로 이천사 년 성매매 방지 및 피해자 지원을 위한 성매매 관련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럼 성매매 방지법의 주요 내용에 대해 살펴볼까요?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에서는 성매매 알선 등 행위 처벌, 성매매를 목적으로 하는 인신매매 처벌, 불법 원인으로 인한 채권 무효, 성매매 관련 범죄 수익의 몰수 추징제도 도입, 성매매 알선 등의 범죄를 수사기관에 신고하거나 고발한 자에 대한 보상금 지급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매매 알선 등 행위란 성매매를 알선, 권유, 유인 또는 강요하는 행위, 성매매의 장소를 제공하는 행위, 성매매에 제공되는 사실을 알면서 자금, 토지 또는 건물을 제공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또 성매매 방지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성매매 예방교육 실시 근거 마련, 성매매 피해자 지원시설의 종류 및 기능에 대한 규정, 성매매 피해 여성 구조 시 수사기관의 협조 절차 규정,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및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 의무 규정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성매매 방지법은 윤락이라는 용어 대신 성매매라는 가치 중립적인 용어와 성매매 피해자 개념을 도입하였으며 성매매 피해자의 인권보호와 구조, 자립, 사회복귀를 지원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러나 자발적, 강제적 성매매 구분은 성매매 자체의 착취적 속성을 간과하고 있으며 경찰 단속 등 법 집행 의지가 미약한 실정입니다. 또 자유업종 풍속영업소에 대한 행정처분 근거 부재로 인해 위장형 업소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버튼을 클릭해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대해 살펴보세요. 성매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선 기존의 가부장적 시장 논리 방식에서 인권 관점의 패러다임 전환을 통해 성매매 피해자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럼 성매매 방지를 위한 국내외 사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노르딕 모델이란 스웨덴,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프랑스, 캐나다, 아일랜드에서 채택하고 있는 모델로 성매매의 원인을 수요로 보고 성구매자들을 형사처벌하는 반면 성매매된 사람들은 성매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방법을 말합니다. 실제 노르딕 모델을 시행한 이후 성매매를 축소하는 데 성공했고 사회적으로는 성구매에 대한 부정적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미국 또한 다양한 전략들을 활용해 성매매 방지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백맥 버튼을 클릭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국내에서도 여성에 대한 착취와 폭력이 없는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성구매 수요 차단 캠페인, 성매매를 반대하는 남성 모임, 길거리 유해전단지 번호 차단, 디도스 프로그램 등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매매 없는 성평등 국가로 나아가기 위한 액션 플랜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접대 문화, 회식 문화 바꾸기. 둘째, 불법 성산업을 키우는 성구매 수요 차단에 앞장서기. 셋째, 성상품화에 더 예민해지기. 넷째, 성차별적 사회구조에 민감해지기. 다섯째, 보편적 인권 지지하기. 여섯째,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활용한 예방활동 조직 및 참여하기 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성매매 용어 바로 쓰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질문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입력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전문가 의견 보기를 클릭하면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를 잘 성취하였는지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출력하여 필요할 경우 한 번 더 살펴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매매 예방관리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